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하계수양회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명의말씀선교회 팔월 소식입니다. 약 백 년 만에 기록적인 폭염으로 일생 최고 더운 여름을 보내셨죠? 하지만 다른 의미로 최고의 여름을 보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번 달 국내 선교 소식은 나의 최고의 여름 이천십팔 하계수양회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일 년 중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 바로 하계수양입니다. 올해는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총 일곱 차례에 걸쳐 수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하러 어, 군사들이 많이 모였잖아요. 든든해요. <laughs>
저희 작은 어머니, 작은 아버지 모시고 이렇게 말씀 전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여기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마지막 날에는 그렇게 함께 찬양하면서 춤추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기대와 기도 속에서 수양관에서는 성인과 유초등부 말씀이 전해졌고, 농인선교부, 시각선교부, 북한선교부, 중고등부 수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몽골어, 스페인어 등 다양한 언어로 외국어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수양관 곳곳에서는 새로운 영혼들을 위한 형제자매님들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힘든 가운데 하는 즐거움이 저희에게 또 은혜로, 은혜고 이렇게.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을 할 수 있다는 게 그 자체가 가장 큰 보람인 것 같고 마음속에 기쁨이 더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간절한 마음에서 있잖아요. 마음의 문을 열고 하느님 말씀, 성령의 말씀이 있잖아요. 저희 마음이 너무 닫아갖고요. 제가 하느님 사랑 선물을 이렇게 그냥 받았잖아요. 이 사랑을 있잖아요.
저 있잖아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저희 곁에 있는 있잖아 친척 여러분들한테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아갖고 다 같이 있잖아요 천국에 갔으면 좋겠어요.
이제 예수님이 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서 천국 가니까 기뻤어요.
그 예수님이 저희 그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는데 그거에 그 보답해서 더 감사하게 그 하루하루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날 아침에는 침례식이 있었습니다. 새로이 구원받은 형제자매님들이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힘, 못 박히심으로써 영원한 속죄를 우리를 위해서 이루셨다라는 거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만 바라보며 살고 싶어요.
새로운 생명이 탄생한 하계수양회, 우리에게 최고의 여름입니다.
이번 달 세계선교 소식입니다. 아프리카 가봉에서도 하계수양회가 열렸는데요. 가봉 하계수양회 소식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아프리카 서부에 위치한 가봉. 현재 가봉에는 열세 개 교회, 육백여 명의 형제자매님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선교팀은 선교에 귀히 쓰일 물품을 준비하고 마음을 모아 가봉에 도착했습니다. 세관 절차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곳이지만 무사히 세관을 통과했고 감사함으로 일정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팀은 세 개의 조로 나누어 전도심방을 했습니다. 확실한 구원 간증을 나누며 힘을 얻고 가족과 지인들에게 수양회 참석을 함께 권유했습니다. 형제자매님들은 포스터 제작과 티비 광고를 통해 이번 수양회를 알리고 더 많은 영혼들을 말씀으로 연결하기 위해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수양회 첫째 날, 예상보다 두 배나 많은 인원인 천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아프리카 전역에서 모인 형제자매님들의 찬양과 기도로 수양회를 시작했습니다. 형제자매님들이 얼마나 수양회를 위해 준비하고 기도해 왔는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심방을 통해 오시기로 한 많은 분들이 수양회에 참석하셔서 더욱 감사했습니다. 둘째 날 원데이 세미나로 말씀이 전해졌고 복음 말씀 이후 많은 분들이 구원을 받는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간절히 바라왔던 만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라는 선물에 마음 깊이 감사드릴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가봉의 복음 전파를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달 가장 북적이고 가장 행복했던 곳은 단연 갈릴리 수양관이었겠죠. 소망관 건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유난히 무더운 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 공주 갈릴리 수양관에서는 이천십팔 하계수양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하계수양회 기간 동안에도 소망관 건축공사는 안전 속에서 계속됐는데요. 뜨거운 태양 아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공사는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우리 갈릴리 수양관은 우리 교회에서 너무나 귀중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인 걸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양관에서 하는 그 수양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받고 해마다 또 새로운 영혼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탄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아주 귀한 장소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소망관을 헐고 재건축하게 됐는데, 소망관이 재건축이 완공되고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더 큰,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하는 아주 귀한 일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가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소망관이 재건축되면은 우리가 수양관을 통해서 더 활발하게 복음 전하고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완공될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또 협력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모두의 기도 가운데 진행되고 있는 소망관 건축은 다음 하계수양회를 위해 내년 오월 완공을 목표로 건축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귀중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 소망관. 하나님의 더 큰 역사가 일어날 그곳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세계 선교 일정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캐나다, 칠레 안토파가스타, 에콰도르 꾸엔카, 멕시코 멘도사 및 노갈레스, 산안드레스, 메리다, 페루 리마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캄보디아 전도자훈련, 일본 니가타, 몽골 다르한, 헨티, 홉드, 인도, 스리랑카, 홍콩, 대만, 키르기스스탄 카인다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럽 대륙의 러시아 하계수양회, 스페인 로케타스 데마르, 스페인 전도인 수련회 및 보록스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교사 파송 소식입니다. 서울중앙교회 유재성 전도사님이 칠월 십팔일부로 브라질 상파울로 교회로, 광주교회 이상택 목사님이 팔월 십육일부로 태국 방콕교회로 파송되었습니다.
뜨거웠던 여름, 가장 뜨거운 열정과 뜨거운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 형제 자매님들, 그리고 우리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팔월 선교회 소식이었습니다.